가수 유승준, 사십이, 이십칠 년 만에 국내에서 정식 앨범을 발표하는 가운데 그의 소셜미디어 게시물이 관심을 끌고 있다. 이천이 년 군 입대 문제와 관련해 법무부로부터 입국 금지 조치를 받은 유승준은 현재 을 중심으로 가수 겸 배우로 활동 중이다. 유승준은 소셜미디어, SNS, 웨이보를 통해 팬들과 소통하고 있다. 가장 최근 게시물은 이달 십팔 일 공항에서 찍은 셀카다. 사진 속 유승준은 모자, 마스크 그리고 상의를 검은색으로 통일한 모습이다. 유승준은 최근 얻은 쌍둥이 딸 사진도 종종 게재하고 있다. 앞서 유승준은 지난달 십 일 웨이보에서 쌍둥이 득녀 소식을 전한 바 있다. 이천사 년 결혼해 슬하에 아들 두 명을 둔 유승준은 이제 네 아이의 아빠가 됐다. 당시 그는 한국어로 사랑하고 감사하다. 이보다 더 기쁘고 감사할 수 없다. 저는 이미 너무 많은 것을 얻은 사람이다. 감사하고 사랑하고 또 사랑하고 살겠다. 하나님께 감사하고 여러분께 감사하다라고 말했다. 또한 유승준은 웨이보에 자신의 분장 모습이나 촬영 현장이 담긴 동영상과 사진을 꾸준히 올리며 근황을 전해왔다. 한편 이십일 일 티비 리포트에 따르면 유승준은 오는 십이월 오일 새 앨범을 발매한다. 이천일 년 발표한 앨범 유승준 Best and J Duet Collection 이후 십칠 년 만이다. 이천칠 년 발매한 앨범 Rivers of 와이에스제이는 등 국가에서 발표한 것을 국내 팬클럽의 요청에 맞춰 스페셜 에디션 한국어로 제작해 정식 앨범으로 볼 수 없다. 앨범 발매에 앞서 그는 이십이 일 선공개곡 Another Day를 발표할 예정이다. 앨범 수익금은 전액 기부할 계획이다. 하지만 누리꾼 다수는 냉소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다. 유승준은 지난 이천이 년 군 입대가 확정됐으나 미국 시민권을 취득해 한국 국적을 상실했다. 이후 병무청은 법무부에 입국금지 요청을 했고 법무부가 이를 받아들여 유승준은 이천이 년 이월 이일자로 입국이 금지됐다. 그는 열정, 나나나 등의 히트곡을 발표해 큰 사랑을 받았으나 해당 사건 후 많은 이들이 그에게서 등을 돌렸다. 유승준은 엘에이 총영사관을 대상으로 비자 발급 거부 취소 소송을 제기했으나 지난 이월 항소심에서 패소했다. 현재 소송은 대법원에 계류 중이다. 윤영단거 닷컴.